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그 파운더스 에머럴드 이후에 마지막으로 파운더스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<laughs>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암웨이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다이아몬드. 그런데 한 번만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파운더스 PT를 6명 연속해서 1년 내내 12달 파운더스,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를 가 되면 파운더스라는 칭을 붙여드리는데 연속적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받는 거거든요. 그래서 월 한 1,000만 원 정도의 수입을 예상하시면 되고 6명의 파운더스 PT를 두는 그런 모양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핀 보너스랑 연말 보너스랑 해서 약 1년에 2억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이 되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 두는 건데요. 단순한 연봉 1억이 아니라 자산 가치잖아요. 인세소득. 그러니까 매달 평생 증가 상속이 되는 거니까 약 50억 건물의 자산 가치를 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부자의 길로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이 정도 수입이면요. 그쵸? 월 1,000만 원이 매달 들어오는데 무슨 걱정을 하고 살겠어요. 예, 여행도 가고 싶을 때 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이상적인 인생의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24,000원이라는 이 푼돈으로 시작을 해서 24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용돈, 그리고 240만 원 정도에 해당이 되는 월급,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매월 2,400만 원이라는 자산이 들어오는 그런 매달 평생 증가 상속이 이루어지는 이런 암웨이 사업 해보실 마음이 정말 없으십니까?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파이팅을 해서 꼭 이 수준까지 도달하는 그런 날이 오는 것을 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언제든 환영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안녕.